헌법재판소 공보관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 관련입니다. 청구인 측이 신청한 증인 가운데 이상민, 김용빈을 증인 채택하였습니다. 이들에 대한 신문 기일은 2월 11일 화요일 각 오전 10시 30분과 오후 5시입니다. 또한 피청구인 측이 신청한 증인 가운데 신원식, 백종욱, 조태용을 증인 채택하였습니다. 신원식과 백종욱의 신문 기일은 2월 11일 화요일 각 오후 2시와 3시 30분이며 조태용의 신문 기일은 2월 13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입니다. 피청구인의 1월 30일자 투표자 수에 관한 검증 신청은 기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일부 보도와 관련하여 헌법재판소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심리 대상은 피청구인의 행위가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되는지와 그 위반의 정도가 중대한지 여부입니다. 이에 대한 판단은 헌법과 법률을 객관적으로 적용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지 재판관 개인의 성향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정치권과 언론에서 재판관의 개인 성향을 획일적으로 단정짓고 탄핵 심판의 본질을 왜곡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사법부의 권한 침해 가능성에 대하여 헌법재판소는 우려를 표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이 정치적으로 편향됐다는 여권의 공격에 대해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정치권과 언론에서 재판관의 개인 성향을 획일적으로 단정짓고 탄핵 심판의 본질을 왜곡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헌재는 또 탄핵 심판은 윤석열 대통령의 행위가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되는지, 위반의 정도가 중대한지 객관적으로 따지는 것이지 재판관 성향과는 관계가 없다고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판단은 헌법과 법률을 객관적으로 적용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지 재판관 개인의 성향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헌재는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10여 년 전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사적 대화를 나눴다는 공격에 대해서도 반박했습니다. 헌재는 대통령 탄핵 심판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의문이 든다며 10여 년 전 댓글을 문 대행이 기억할 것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문 대행의 과거 블로그 글과 관련해서도 특정 부분만 발췌한 기사보다는 원문 전체를 읽고 맥락에 따라 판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재판 초기부터 공정성 논란을 키워왔습니다. 하지만 앞서 정계선 재판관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라며 낸 기피 신청은 만장일치로 기각됐습니다. 법정 안팎의 공격에도 헌재는 예정대로 재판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회 측과 윤 대통령이 신청한 부정선거 의혹 관련 증인도 채택했습니다. 국회 측이 신청한 김용빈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은 윤 대통령과 서울법대 79학번 동기로 극우 일각에서 제기된 부정선거 음모론을 적극 반박해온 인물입니다. 윤 대통령 측이 신청한 백종욱 전 국정원 3차장은 2023년 10월 국정원의 중앙선관위 사이버 보안점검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헌재는 윤 대통령 측이 부정선거 의혹을 규명하자며 신청한 투표자 수 검증은 기각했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은 다음 주부터 재개됩니다. 설 연휴 전처럼 매주 화, 목 두 차례씩 열립니다. 다음 주 화요일 5차 변론에는 이진우, 여인형, 홍장원 세 사람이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윤 대통령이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 끌어내라, 싹 다 잡아들이라고 지시했다고 밝힌 장본인들입니다. 6차 변론부터는 재판을 오전 10시로 앞당겨 심리의 속도를 냅니다. 일정은 8차까지만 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증인이 더 추가되더라도 변론은 2월 안에 끝날 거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노무현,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 때는 최종 변론부터 결정까지 2주 정도가 걸렸습니다. 윤 대통령도 비슷하게 진행된다면 늦어도 3월 중순쯤에는 탄핵 심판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박 전 대통령 때는 탄핵안 접수부터 결정까지 91일이 걸렸는데요. 이번 사건에 대입해보면 3월 15일입니다. 변수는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이 형사재판이 끝날 때까지 탄핵 심판 절차를 중지해달라고 하거나 헌법재판관 기피 신청을 하면서 지연책을 쓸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헌재가 이미 최우선 심리를 하겠다고 밝혔고 앞선 재판관 기피 신청도 기각한 점을 고려하면 받아들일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대국민 계엄 선포 담화를 하고 군이 1시간 후에 국회에 들어갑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계엄 선포하고 군 이동 지시를 해라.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